요새 뭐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의 중년들은 부양을 하는 마지막 세대이고 부양을 받지 못한 첫 세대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 말이 맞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의 중년들이 사실 힘든 건 사실이에요. 그러나 지금의 우리들의 부양의 형태가 전적인 부양이냐 아니면 일부 부양이냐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옛날에 우리가 전적인 부양을 했습니다. 지역사회가 우리에게 도와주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. 근데 지금 뭐 기초연금도 조금 나오고 또 요새 부모들은 부, 자식들에게 무작정 유산 다 넘겨주고 또 뭐 증여 무조건 하고 이런 부모들 별로 없습니다. 요새 쓰죽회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. 쓰고 죽자회 이런 것도 있었고, 이제 특별히 베이비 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자녀인 엠세대들에게 나는 더 이상 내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겨주지 않겠다 선언한 첫 세대가 이 베이비 부모들이고, 이 베이비 부모들이 이제는 다 노년 세대로 들어가서 오히려 부모들이 자식들보다 돈이 많아요. 이런 세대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는데, 베이비 부모들이 부양해야 될 부모들은 이미 거의 완전 고령입니다. 완전 고령이어서 이분들은 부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부양을 해야 되는 게